사진 제공 에스비에스 SBS 예능 프로그램 가로채 널의 다다익설 코너에서는 배우 소유진이 남편인 백종원과의 깜짝 전화 연결에 나선다. 이십일일 오후 방송되는 다다익설에서는 천육백만 관객을 동원한 영화 극한직업 감독 이병헌 속수원 왕갈비 통닭에 대해 다룬다. 특히 소유진 표 통닭을 맛본 멤버들은 뛰어난 맛에 연신 감탄하는 등 격한 반응을 쏟아냈다. 소유진은 레시피의 주인인 백종원에게 뜨거운 현장 반응을 전하기 위해 수화기를 들었다. 소유진은 물론 멤버들 역시 수원 왕갈비 통닭 맛에 감탄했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다. 이에 백종원은 쑥스러운 듯 겸손한 웃음으로 답했다는 후문이다.